안녕하세요. BJ 소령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난투전을 일단 준비했습니다. 지금 참가 가능하고요. 제 점수 일단 5492, 순위가 5492입니다. 와, 준장이시네. 아니요. 어디입니다. 자, 어떻게 이겨, 씨. 아니, 어떻게 이겨. 하고 싶습니다. 아니, 좀 하자고, 이씨. 방이 없어. 아니. 아니! 와. 아, 미치겠다. 아, 방이 없냐, 이씨. 아우, 빡치네. 이거 점수 17점 간다. 아, 이 맵 싫은데. 일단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오케이. 한명 커트. 와씨. 3점 딴 상태로. 와. 난투전을 잘 못합니다, 제가. 잘했으면 이러고 있지 않겠죠.
빵! 빵! 오케이. 좋았어. 아, 잠깐만. 오케이. 2분. 빵, 빵, 빵. 아! 11점 땄고요. 쪽에 100% 누구 있다. 14점. 망했어요. 20점은 따야 되는데. 잠깐만. 쪽에 100% 누구 있다. 오케이. 한 명 커트. 저쪽에 한 명 있죠? 아니, 내 파마스 미스가. 오케이. 22점. 한 명만 더 커트. 빵이야, 빵이. 빵이야. 26점. 아, 뒤치 조심하세요, 니마. 하자. 아, 20점. 아, 네, 26점이네요. 4569위고요. 일단 한 판 해가지고 20점을 넘기면 일단 순위는 1000점씩은 올라. 이거 못 이겨. 하... <clears throat> 방이 없냐, 오늘따라. 이거 어떻게 이겨? 해? 진짜. 아, 이 맵은 일단은 이쪽으로 먼저 빵, 빵. 와씨, 칼빵 봐. 분 의외로 못하나? 이분이 오히려 더 잘하시네.
아, 제발요. 니마, 제발. 빵, 빵, 빵. 와, 씨. 와, 미스가 어떻게 안 뜨냐? 진심. 미스가 한 번 안 뜨네. 템 써이씨. 빵. 오케이, 커트. 일단 9점이고. 오케이. 강화탄 써가지고 일단 거의 한 방일 거야. 와씨. 13점. 20점은 일단 넘겼네요. 30점, 저번에 50점 한 번 땄을 때도 있었는데. 아, 잠만. 이게 위에서 칠 수도 있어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. 빵! 오케이, 한 방. 치면 한 방이다. 여기에 한 분이 가셨죠. 군캐분이 한 명 가셨는데. 있을까? 안녕하세요. 어? 아, 렉 걸렸어. 이분이 의외로 못하시네? 나 진짜 잘할 줄 알았는데. 대령님이 오히려 잘하시네요. 빵! 이게, 와씨. 미스 봐. 아, 진짜. 미스의 지존. 미스만 몇 번이니? 나 망했어. 뒤치 가야지. 뒤치는 즐거운 거야. 언제나 즐거운 뒤치라. 아, 씨부라. 망했어요. 23점 망했어요. 망했어요. 응, 여기 이겨. 여기 내가 그냥 쳐바른다. 진짜. 이거 두 개만 쓰면 내가 그냥 쳐바른다. 와.
렉이 걸려요. 기모띠하게 렉이 걸려요. 와, 씨. 뭔데? 와, 씨, 뭔데? 아니. 아. 난투전 잡는다. 아, 개빡도네. 와, 씨. 아, 제발. 진심 제발. 아니, 미스 왜 이렇게 많이 뜨냐고, 씨부랄. 아니, 씨발. 개. 아. 찌 조심해, 임마. 제발. 제발. 나이스. 아. 꼴찌네. 망했네. 미스 진짜 지존이다. 와. 미스 지존이에요. 아, 씨발. 잡는다. 이거 잡는다. 난투전 다시 나네. 난투전 다시 나네. 개빡쳐. 아, 진짜. 아. 이. 와, 렉지존이다. 뭐야, 이러. 뭐야. 네, 꼴찌네요. 개망했어요. 네. 그리고 오늘을 계기로 통해서 이제 다시는 이 게임 안 한다. 네, 이 난투전 다시는 안 한다. 라는 교훈을 받았습니다. 네, 다시는 안 할 거예요. 진짜로. 봐봐요. 다시는 안 해요. 샷건 데미지 존나 약해요. 네, 다시는 안 합니다. 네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는 하겠고요. 네, 다시는 안 할게요. 네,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빠빠.